임마 이 자식아. 그러니까 너 임마 귀여운 건 맞는데 임마 너 그러지 마 임마. 너 이렇게 자꾸 너 아저씨 자꾸 힘들게 말하는 것도 힘들어 임마. 생각하는 것도 힘들어 임마. 아저씨가 말을 이게 터는 걸 잘하니까 그나마 망정이지 임마. 이거 아저씨 이것도 못했고 버벅거렸으면 임마 어떡할 뻔했어 임마 진짜. 네 진짜 이 자식. 아니, 난 사람 자체가 선하기 때문에 잔인한 거 못 봐. 영어도 있고 초성도 있고 훈민정음도 있어. 근데 네 여친 없지. <laughs> 선한, 아, 이 자식 선한 맛 잡았어. 너 이제 맨날 써가지고 칭찬해줄 것도 없어, 맹꽁아, 진짜. 그래, 괜찮아. 아저씨 보고 있니? 그래, 괜찮아. 오늘도 수요일이다. 조금만 더 힘내자. 이제 좀 있으면 방학이지? 그래, 방학 때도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이랑도 사이좋게 놀고, 어? 그러니까 언제나 아저씨가 응원하고 애끼는 거 알지? 그래, 괜찮아. 열심히 해. 화이팅! 아! 한 번 더 쓰지 마. 그만 써, 이 망할 맹꽁이들아, 진짜. 예슬아, 그래, 오늘 수요일이다. 너는 아까 신전을 먹는다고 했지만 엄마 아빠의 말씀으로 인해서 내일 먹는다고. 그래, 내일 맛있게 먹으렴. 내일 먹고 오늘은 다른 거 짜장면 먹는다고 했니? 그래, 맛있게 먹고 천천히 체하지 말고 맛있게 먹으렴. 오늘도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렴. 아저씨가 응원할게. 어? 야, 할 수 있어. You can do it. 아, 진짜 힘들다. 아, 힘들다 진짜. 누구지? 아, 하린이. 하린아, 그래. 네가 와가지고 분탕치고 디코에서 이상한 소리로 이렇게 막 하이톤 하는 거, 그래, 남들이 다 이상하다고 너를 손가락질 할 수도 있어. 하지만 내가 느끼기엔 그렇게 나쁘지 않아. 그러니까 열심히 해. 뭐든지 열심히 하면 너의 성대가 하이톤을 갖게 될 거야. 너 임마 근데 방송할 때 목소리 안 그러더라? 깜짝 놀랐어 임마. 알지? 열심히 해 임마. 꾸준히 지치지 말고. 아저씨가 힘낼게. 나 너 팔로우 했어 임마. 알았지? 알았어, 열심히 해. 열심히 뭐 열심히 해. 망할 맹꽁이가 진짜. 일단 진벽이부터 할게. 그래, 진벽아, 너의 목소리를 듣고 있지 않으면 넌 언제나 이렇게 늘 당당하고 힘차고 밝게 이렇게 등장을 하는구나. 하지만 그게 좀 이상해 보일 때도 있지만 어느 순간 네 목소리에 힘이 없으면 걱정이 된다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그러니까 언제나 힘내고 힘들 땐 그래도 뭐 이렇게 뭐 너무 힘내서 이렇게 목소리 힘주지 말고, 그래, 너의 그 텐션 열심히 간직하고 너의 그 장기를 살려가지고 열심히 방송도 하고 재밌는 것도 열심히 하렴. 아프지 말고. 요즘 날씨가 더운데 비는 안 오니까 우산 좀 그만 갖고 다녀 임마. 너 진짜 너 맨날 우산 갖고 다녀. 비 온다고 임마. 너 임마 안 봐도 뻔해 임마. 아직 우산 적당히 갖고 다니고 열심히 아저씨가 또 응원할게. 너도 진벽아 화이팅이야. 화이팅.
에이, 진짜 내가 진짜 더러워서 진짜 내가 이러고 산다. 야, 뭘 봐. 포인트 받아가지고 칭찬해준 사람 처음 봐? 아, 그만 좀 써. <laughs> 저기 할인이 또 썼어. 이 망할 맹꽁이들 진짜. 자, 일단 은찬이 간다. 아, 밥도 못 먹겠어 진짜. 나 이거 토스트 아직 입도 안 됐어. 이 맹꽁이들아. 자, 일단 은찬이. 야, 은찬아, 그래. 너 하루에 2번 포인트를 선한맛 자베 쓰는 네가 아주 칭찬해. 포인트 많이 쓴다. 너로 인해 포인트 값어치가 올라갈 것 같아. 그래, 너가 또 하나 새로운 걸 또 이렇게 개척을 열어줘가지고 고맙고. 아, 그래. 이제 이쯤 되면 아저씨 칭찬도 거의 다 나온 것 같지 않냐? 이제 좀 적당히 써 앞으로. 이제 그러니까 뭐 임마 이 자식아, 임마 이 자식아, 그러니까 너 임마 귀여운 건 맞는데 임마 너 그러지 마 임마. 너 이렇게 자꾸 너 아저씨 자꾸 힘들게 말하는 것도 힘들어 임마. 생각하는 것도 힘들어 임마. 아저씨가 말을 이게 터는 걸 잘하니까 그나마 망정이지 임마. 이거 아저씨 이것도 못했고 버벅거렸으면 임마 어떡할 뻔했어 임마 진짜. 네, 진짜 이 자식이. 아무튼 은찬아, 이 귀여운 은찬이 열심히 하고 요즘 난투도 잘하는 것 같은데 더 열심히 하자. 알겠지? 화이팅! 다 다른 것 좀 해줘 하고 올게. 노바줌 노바줌 원추. 그리고 지금 이 순재 나 지금 이 순재 마법 순재. 날아가더라 겨드랑이 냄새. 아씨 오랜만에. 야 잠깐만, 겨드랑이 털 밀었나? 요즘 안 날아가라 겨드랑이 냄새. 날아가라 겨드랑이 냄새. 날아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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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드랑이 냄새. 이 방할 놈들아 그만해 그만해. 지금 이 순신 마법 순신. 이게 여금이 거 선한 맛자배? 그래 플레나, 너 임마 나 맨 처음에 너 임마 그 갠 줄 알았어. 저 누구야? 우리 누구냐? 저기 꼬맹이 진벽인 줄 알았어. 임마 너 가끔 임마 그래도 임마 네가 웃음소리 이상하게 해가지고 오디오 채워줘가지고 아저씨 편집할 때 좋다. 그 네 웃음소리 보면 아주 재밌어. 웃겨 아주. 너 재밌는 친구야. 넌 아주 재밌는 녀석이었어. 아무튼 너 고맙다. 방송에 와가지고 그런 것도 해주고 하니까 고맙고. 야 날씨 더운데 임마 좀 이렇게 따뜻하게 입고 다녀. 알았지? 아니면 더 임마 몸 상해. 그러니까 더울수록 따뜻하게 입고 다녀. 알았지? 따스한 말이다. 알았지?
뭔 개소리야!
폴레나 방송 앞으로도 자주 와. 알았지? 열심히 해. 안녕.
선한 맛 한 번 더 써주실 분.
뭘 자꾸 써줘 임마. 자꾸 뭘. 할인이구나. 할인이 또야? 저 망할 할인이네 저거. 그래 할인아. 그래 참 너 목소리가 여러 개를 낼 수 있어서 참 좋겠다. 그 하이톤 자꾸 아항이랑 나를 따라하는데 나의 반만 따라해도 너는 임마 성공한 인생이야. 잘하고 있어. 알았지? 열심히 하란 말이야. 그래 할인아 열심히 뭐 매사에 열심히 하고 오늘 밥 먹다가 체하지도 마. 알았지? 열심히 먹으면은 체 안 할 수 있어. 그리고 화장실 잘 가는 거다. 알겠지? 너 같은 꼬맹이는 잘 먹어야 돼. 알았지 할인아? 남할인. 그래 열심히 해. 화이팅이야 임마. 할인아 열심히 해. 자, 그 다음 누구지? 다 됐나? 다 됐지?
다 됐지. 다 됐어. 다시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. 아, 이거 다시, 이거 완전 말라 비틀어 있잖아. 맹꽁이들이 진짜, 이 똥싸개 같은 놈들이 진짜. 어이가 없네, 진짜. 야, 먹자.
안돼 안돼.
식었잖아, 임마. 뭐 안 돼, 안 돼요. 자배, 자배요, 자배요. 자배, 자배.